황유민 프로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래간, 되게 오래간만에 <laughs> 보는 것 같은데, 아, 지난주에 좀 휴식을 취한 것 같은데 어떻게 시간 보냈는지.
어, 일단은 학교도 다니고 또 저희 학교가 마침 축제를 해서 또 친한 친구와 언니와 또 재밌는 시간도 보내고 또 이번 주 페럼 코스랑 다음 주 더 스타일 코스를 안 쳐봐서 그렇게 연습 라운딩도 하면서 지냈습니다. 어, 그래도 작년에 비해 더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 주시고 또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네, 감사합니다.
이 페럼 클럽은 뭐 이전에도 좀 쳐본 경험이 있나요?
아니요, 저는 일단 작년 대회를 메디힐 대회를 안 나와서 어, 저번 주에 처음 쳐봤습니다.
대회.
어, 일단 코스에서 파파이브에서 좀 서비스 홀이 <laughs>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페어웨이도 좁고 어, 그린도 어렵고 그렇게 잘 받아주지 않아서 또 장타와 정교함이 적절히 필요한 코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결과적으로 보면 팔십 점 정도 주고 싶지만 또 플레이하는 도중에는 제가 되게, 어, 아쉬운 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칠십 점 주고 싶습니다. 음, 일단은 제가 페럼을 쳐보니까 저는 굉장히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기 때문에 뭐 결과보다는 하루하루 더 좋은 플레이 하는 거를 목표로 좀 치고 싶습니다.